안녕하십니까? 네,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는데요. 전체적인 모습이 왕고들빼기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 잎을 보시면 왕고들빼기는 이 갈라진 게 깊숙합니다. 그런데 이 식물은 얇게 갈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면 이렇게 가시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가시상추입니다. 이 가시상추는 유럽 원산의 귀화식물이고요. 번식 속도가 빨라서 생태교란종으로 지정이 된 식물입니다. 그런데 이 가시상추가 나물 맛이 좋고요. 또 몸에도 좋아서 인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가시상추를 채취하기 때문에 급격한 번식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가시가 있지만 이 가시가 억세지 않습니다. 부드러워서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요. 또 이 가시가 억세지더라도 데쳐서 무치면 부드러워집니다. 또 억세진 것도 잘게 썰어서 발효액을 담그거나 말려서 차로 끓여 이용하면 좋습니다. 네, 댓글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디가 하야님인데요. 이 가시상추를 쌈이나 김치, 장아찌, 고기볶음, 생선조림 등 여러 음식에 활용해서 먹고 있습니다. 갱년기로 인해서 불면증이 심했는데 이 년 정도 꾸준히 먹었더니 완전 좋아졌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나물입니다. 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이 가시상추는 앞으로 많은 연구가 필요한 식물입니다. 최근에 알려진 바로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고요. 루테인과 비타민 에이, 엽산, 단백질과 녹말 등도 풍부합니다. 고영양 저칼로리 식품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네, 최근 국립생물자원관 연구에 의하면 이 가시상추가 치주질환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주 이용하면 치아 건강에 필수적인 잇몸이 튼튼해집니다. 또한 이 가시상추를 먹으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잠을 잘 못 자시는 분들은 이 가시상추 쌈을 자주 드시면 불면증이 개선되고요. 또한 루테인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 좋습니다. 시력이 개선됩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피부가 좋아지고 노화가 억제되며 면역력이 높아지고요. 치아 미백 효과도 있습니다. 풍부한 양질의 섬유질로 인해서 장운동이 활발해지고 몸속의 독소를 배출해서 몸에 활력이 돌게 되며 빈혈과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변비가 개선되고요. 장을 편안하게 해서 몸이 건강해집니다. 네, 이처럼 맛 좋고 건강에 좋은 가시상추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